반갑습니다. 9월 3일 분데스리가 독일 축구 분석을 진행해드릴 스포츠 프리뷰입니다. 스포츠 조합픽 받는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지금 분석해드리는 모든 경기 조합픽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9월 3일 분데스리가 독일 축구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분석은 도르트문트와 호펜하임의 경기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도르트문트는 헤르타 베를린 원정에서 승리하고 시즌 3승 수확에 성공했습니다. 브레멘에 패하며 바이에른 뮌헨과의 선두 경쟁에서 다소 뒤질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분위기를 전환했습니다. 알바 시즌 전 고환 질병에 걸리며 스트라이커 포지션 선수가 사라졌는데 쾰른에서 영입한 모데스테가 지난 경기 결승골을 터뜨리며 팀의 기대를 충족시켰고 아데에미와 아자르, 브란트 등이 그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스콜터백도 팀 적응을 마쳤기에 풀전력으로 선두를 향해 질주할 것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호펜하임은 개막전 패배 이후 리그 3연승에 성공하며 선두권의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라이프치히, 도르트문트 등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화력을 보유한 팀인데 특유의 공격 축구로 상대를 제압했습니다. 크로아티아를 월드컵에서 이끌 크라마리치를 비롯해 바움가르트너와 루터의 스리톱 외에도 스코프와 다부르가 안정적으로 공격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최종 분석입니다. 한때 호펜하임 상대로 고전했던 도르트문트지만 지난 시즌 sweep을 비롯해 최근 2년간 상대 전적에서 3승 1무를 기록하는 등 호펜하임전 부진을 씻어냈습니다. 또 이제는 잉글랜드 국가대표 중원의 중심으로 거듭난 벨링엄을 주축으로 외즈칸과 엠레 찬 등 중원의 경기력이 살아났기에 경기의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을 것입니다. 주와 스콜터백의 수비 라인도 탄탄한 도르트문트가 1승을 더 추가할 것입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분석은 우니온 베를린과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우니온 베를린은 지난 라운드에서 승격팀인 샬케를 원정에서 상대했는데 6골을 터뜨리며 대승했습니다. 마인츠 원정 무승부가 있긴 하지만 개막 이후 4경기에서 무패를 달리며 바이에른 뮌헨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리그를 폭격하고 우니온 베를린에 합류한 시에바추는 피지컬이 비슷한 분데스리가 적응을 빠르게 마치며 공격진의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고 베커가 에이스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크노에가 버티는 수비 라인도 안정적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바이에른 뮌헨은 상대 골키퍼 좀머의 미친 선방쇼에 고전하며 홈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리그 1위긴 하지만 같은 승점팀과 더불어 승점 9점 팀들이 여럿이기에 확실한 1위는 아닙니다. 그래도 한 경기를 빠졌던 무시알라가 다시 돌아왔고 사비처도 라이프치히 시절의 경기력을 되찾으며 키미히와 함께 중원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최종 분석입니다. 우니온베를린이 바이에른뮌헨 상대로 홈에서 글라드바흐가 했던 것처럼 수비 중심의 경기 운영으로 승점을 노리겠지만 내성이 생긴 바이에른뮌헨이 두 번 연속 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또 좋은 피지컬을 보유했기에 중앙 수비가 빼어난 우니온 베를린이지만 측면 수비는 다소 불안함이 있는데 사네와 마네, 그나브리와 코망 등 지구촌 최고의 윙어진을 보유한 바이에른뮌헨이 돌파로 승부를 낼 수 있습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분석은 레버쿠젠과 프라이부르크의 경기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레버쿠젠은 마인츠 원정에서 시즌 첫 승을 따내며 연패를 끊었습니다. 선발 풀백으로 출전한 프림퐁이 멀티골을 기록했고 팔라시오스의 골도 나온 경기였습니다. 그러나 그 경기에서 바커와 힌카피에 등이 퇴장을 당했기에 이 경기에 결장하는 악재도 있습니다. 단 지난 경기에서 징계를 마친 주전 키퍼 흐라데키가 복귀했고 첼시를 떠난 허드슨 오도이를 영입하며 디아비의 윙어 파트너를 구했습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프라이부르크는 보훔전에 승리하며 리그 선두권을 유지 중입니다. 이탈리아 국가대표 공격수인 그리포가 골을 넣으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확실히 나아진 전력과 경기 운영으로 분데스리가의 강팀으로 성장했는데 이번 시즌 더 나아진 모습을 보입니다. 이 경기는 원정이기에 강점이 있는 수비 위주로 경기를 운영하며 그리포와 정우영, 그레고리치를 앞세운 역습골을 노릴 것입니다. 이번 경기 최종 분석입니다. 레버쿠젠이 홈의 이점이 있지만 패트릭 쉬크가 기회에서 지난 시즌 같은 마무리 능력을 보이지 못하고 있고 오도이도 팀 전술에 적응이 필요합니다. 또 원정팀은 레버쿠젠의 강한 중원 상대로도 점유율을 가져가며 접전을 가져갈 회플러와 케이텔의 중원이 탄탄합니다. 중원에서 일진일퇴의 공방을 펼칠 두 팀이 승점을 나누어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분석은 볼프스부르크와 쾰른의 경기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볼프스부르크는 개막 4경기에서 승점 2점에 그치며 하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그러나 리그의 어떤 팀보다 스케줄 난이도가 어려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과 라이프치히를 이미 상대했고 승격팀의 거친 경기 운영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로 인해 최근 3경기에서 무득점에 그쳤기에 이번 홈경기에는 어느 때보다 집중력을 끌어올려 경기에 임할 것입니다. 막스 크루제와 마르무쉬, 은메차의 스리톱을 가동할 전방과 함께 아놀트와 스반베리의 중원도 라인을 확실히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쾰른은 개막전 승리 이후 연속으로 무승부를 기록 중입니다. 그러나 좋았던 시즌 출발과 달리 지난 라운드 경기력은 매우 아쉬웠습니다. 상대의 퇴장이 있었기에 40분을 수적 우세로 임했는데 상대보다 슈팅 시도가 월등하게 적었습니다. 티게스가 팀에 합류하며 공격 옵션이 늘어났지만 모데스테의 공백이 느껴지고 있고 케인츠와 친들러 등 이선의 지원이 부족합니다.
이번 경기 최종 분석입니다. 쾰른은 샤봇과 헥터가 버티는 수비 라인의 안정감으로 무패를 기록 중입니다. 그러나 원정에서 확실하게 해결할 스트라이커는 부족합니다. 아놀트와 스반베리가 수비형 미드필더로 나서 경기의 주도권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은메차의 침투와 크루제의 결정력 있는 한방이 나올 볼프스부르크가 시즌 첫 승 사냥에 성공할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분석은 보훔과 브레멘 경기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보훔은 지난 라운드에서 프라이부르크 상대로 안정적인 경기력을 보였지만 승점을 따내지 못하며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흔들리던 수비 라인을 하인트가 잘 지탱했지만 졸러와 아사노, 호프만 등 공격진에게 찾아온 기회를 해결하지 못했습니다. 폴터의 이적으로 인해 졸러와 호프만이 공격을 이끌어야 하는데 인상적인 마무리와 거리가 있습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브레멘은 도르트문트를 제압하고 프랑크푸르트와 홈에서 만났지만 난타전 끝에 패했습니다. 팀 주전 스트라이커인 퓔크루그를 비롯해 비텐쿠트르 등의 골이 나왔지만 상대 화력이 더 강했습니다. 그래도 강등 이후 승격에 바로 성공한 팀으로 분데스리가 복귀를 안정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슈미트와 그로스, 비텐쿠르트 등 경쟁력 있는 중원 조합은 공수의 연결고리 역할을 잘하고 있고 퓔크루그는 벌써 리그에서 3골을 터뜨렸습니다. 이번 경기 최종 분석입니다. 개막 이후 페이스에서는 브레멘이 나은 게 사실입니다. 그러나 보훔 역시 극도로 부진하던 시기를 지나 지난 라운드에서 반등의 기미가 보였습니다. 로실라와 슈테거 등 볼점유의 강점이 있는 중원을 중심으로 홀트만이 빼어난 개인기를 앞세워 상대 수비에 부담을 줄 보훔의 시즌 첫 승점을 기대할 만합니다. 단 브레멘의 원정 경기력이 안정적이고 파이퍼와 프리들 등 피지컬 좋은 최종 수비가 보훔의 침투에 대응할 수 있기에 승점 3점까지는 어렵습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분석은 슈투트가르트와 샬케의 경기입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슈투트가르트는 직전 쾰른 원정에서 기분 좋은 승점을 추가했습니다. 후반 초반 선발 공격수로 나선 파이퍼가 퇴장당하며 40분 정도를 수적 열세 속에 10명이 뛰었지만 패하지 않고 승점 한 점을 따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팀 수비를 지탱했던 이토와 마브로파노스 등이 수비 라인을 확실하게 지켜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이적 시장 마무리 단계에서 칼라이지치가 울버햄튼으로 이적했기에 전력 누수가 생겼습니다. 와망기투카가 스트라이커가 아닌 측면 자원이기에 킬모비치가 최전방에 나서 공격을 주도해야 합니다. 이번 맞대결에 앞서 샬케는 아직 개막 이후 승리가 없습니다. 올 시즌 리그에서 강등당한 이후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 2부에서 다이렉트 승격에 성공하며 의욕적으로 임한 시즌인데 출발이 좋지 않습니다. 보훔의 주전 공격수였던 폴터를 비롯해 리그앙에 검증된 자원인 몰렛을 영입하는 등 선수 보강도 착실하게 했는데 아직은 조직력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도 테로데와 몰렛 등 좋은 선수들이 있고 드락슬러가 이선에 버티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최종 분석입니다. 샬케는 원정에서 그리 공격적인 운영으로 경기에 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난 라운드에서 수비 불안으로 많은 실점을 내줬기에 안정적으로 수비 숫자를 두며 슈투트가르트전을 맞설 것입니다. 슈투트가르트는 엔도와 아하마다의 중원이 탄탄하지만 파이퍼의 징계 이탈 속에 스트라이커가 없기에 최전방 해결에 어려움을 겪을 것입니다. 이번 경기 확실한 분석을 통해서 가족방에서 조합픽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9월 3일 분데스리가 독일 축구 분석이 도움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가족방 참여, 조합픽 관련된 정보는 아래 고정 댓글 참고하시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시청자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정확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